짠! 네. 자, 오늘은 계절이 계절인 만큼 사냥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요맘때 되면 한 번씩 다니죠. 사냥을 하러 산에 다니는데, 근데 동물들을 막 잡으면 안 됩니다. 딱 잡는 게 있죠. 멧돼지, 고라니, 꽁. 요 세 종류는 잡아도 되는데 다른 동물은 잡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계절이 계절인 만큼 사냥을 한번 하러 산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과연 뭐가 잡힐지. 꽁이라도 한 마리 잡아오면 좋겠는데. 요거는 저거죠. 옛날 총에 베레타 사연발 엽총. 탄은 꽁탄을 끼웠고요. 사냥은 남자의 본능이죠. 네, 본능입니다. 그래서 꽁을 한번 잡아보러 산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엽총이 얼마나 위험한지, 네, 강도 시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강도. 자, 깨진 다라이를 하나 갖다 놓고 먼저 버드탄입니다. 버드탄. 와, 버드탄은 구멍이 겁나 많죠. 총알 자국이. 와, 이게 워낙에 유력이 세갖고 여기 나가네. 총알이 막 박히는 거예요. 한 방에. 한 방에만큼 많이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돼지탄. 돼지탄은 그냥 딱 두 발 뚫리죠. 딱 두 발. 아, 엽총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엽총을 쓸 때는 조심해야 돼요. 꽁은 구경도 못하고, 고라니, 멧돼지, 꽁은 구경도 못했어요. 산을 한 바퀴 돌았는데 아무것도 없네. 자, 그래서 송어 잡으러 왔습니다. 송어. 송어. 엽총으로 송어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히는지. 뭐야, 안 잡히는데? 다시 한번 쏴보겠습니다.
그쵸. 잡힐 리가 없죠. 총알은 물속을 뚫고 못 가죠. 예. 버들가지 한 마리 안 떠오르네. 야, 이거 뭐라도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오늘. 아, 참 아쉽네. 오늘의 사냥 실패. 소득이 하나도 없어요. 아, 산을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아, 어떻게 꽁 한 마리 눈에 안 띄네. 아, 진짜. 아마 멧돼지나 고라니나 꽁이나 아마 눈에 떴으면 잡았을 겁니다. 잡았. 그지? 짝기 잡았을 거야, 그지? 넌 믿지? 잡았을 건데 눈이 안 띄어갖고 못 잡았어요. 아, 딱 꽁 한 마리 딱 잡아가지고 꽁 샤브샤브 딱 해먹는 모습 딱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진짜 아깝네. 자, 다음번에는 야간 사냥을 한번, 12월하고 1월이 멧돼지들 그 뭐지? 그 짝짓기 시기거든요. 그때는 막 떼거지로 다녀요, 밤에. 그때 밤에 한번 밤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멧돼지 밤사냥. 그때는 제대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무지하게 아쉽네. 아, 아쉽지만 오늘은 사냥 실패한 걸로. 짝기야, 못 잡았어 아무것도.